오늘 할 게임은 어떤 한 남자가 공원에서 계속 앉아있대요. 그 이유가 뭘까? 라는 게임입니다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? 나 좀 도와주세요. 아, 내 손자를 못 찾고 있대. 분명히 놀이터에서 노는 걸 봤는데 아직도 못 찾고 있대. 그래서 제발 찾아주길 바란대, 나보고. 애가 너무 피곤하고 배고파할 거예요. 제발 내 손자 좀 찾아줄래요? 이러고 있어요. 놀이터? 이 놀이터? 아무도 없는데? 딱 봐도 없잖아요. 아니, 여기 딱 봐도 없는데 뭐. 티미, are you in here? 뭐야? 엔딩 삼분의 일? 어? <laughs> 예? 뭐하는 새끼야 너. 근데 삼분의 일이면 나머지는 어디 있다는 거지? 딱히 뭐 이게 없는데? 어, 이거 뭐야? 야, 내가 캔디바 가지고 왔어. 먹자 먹자. 이러고 또 쟤를 보러 가야 되나? 아, 이, 이제 할아버지한테 말해가지고 나 곧 간다고 얘기해달래. 오케이. Thank you. 뭐야? 음, 내 시체를 못 찾았대. 너무 뜬금없네. <laughs> 이게 뭐야. 아, 그리고 늘리지라도 말든가. <laughs> 야, 너무 화면 꽉 차게 늘려놓으니까 애가 뭔가 짓눌려져가지고 <laughs> 찐빵처럼 됐잖아. 하나도 안 무서워. <laughs> 어, 그럼 아무것도 안 하고 얘한테 가면 어떻게 되려나? 그러면 또 다른 엔딩을 볼 수 있지 않을까? 이건 뭐야? 왜 여기만 밝지? 아, 그냥 나갈 수도 있구나. 음. 아니, 씨빠. 어이가 없네. 야, 새끼야. 니 뭐하는 새끼야. <laughs> 야, 니 뭐하는 새끼냐고. 이게 뭐야? 뭐, 뭔 게임이야, 이게. 지금 장난해요? 아이, 씨, 이게 뭐야. 이게 뭔 게임이야. <laughs> 아니, 이러고 끝인 게 어디서 게임이. <laughs> 아, 똥게임은 이 맛에 하는 거긴 한데. <laughs> 너무 똥게임이잖아, 씨. <laughs> 아니, 똥게임도 정도껏인 똥게임이어야지. 야, 이게 끝인 게 어딨어. 아, 진짜. 이게 똥게임 순위도 해줘야 돼. 어이없는 똥게임 순위. 야, 옛날에 그 놀이터 게임보다 더 못 만들었어. 이거 뭐야, 이거 텍스처 이거 부셔지는 거 이거 뭐야, 뭐 이거 젤리야? 계속 늘어나. 이거 신축성이 좋네 여기. 애를 왜 찐빵으로 만들어놨어 새끼들아.
<laughs> 아, 진짜 어이가 없어서. 나 참, 할아버지 손자를 그렇게 살지 마쇼. 예? 아유, 진짜. 저 갑니다. 퇴근할게요. 수고하세요. 아유, 진짜.